예, 동네 애기들, 예, 애기들이, 예, 예, 아이들, 순수한 영혼들. 제가 다 물어봤습니다. 아이들한테. 예, 아이들, 예, 십오 수. 예? 예. 이것도 뭐 나오, 나온, 뭐, 많이 나오면 네 수, 다섯 수, 예? 또 안 나오면 한 수, 두 수 이렇게 나옵니다. 아시겠죠? 예, 참고하시고, 예, 참고하시고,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재미로 봐주십시오. 재미가 아니고 그냥 참고만. 예? 예. 맹신하면 안 됩니다. 맹신은. 예? 무조건 맹신은 안 돼요. 예, 참고만 하는 거죠. 아시겠죠? 요렇게 가보겠습니다. 예, 요렇게. <clears throat>